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이번에는 어느 향교에 같이 가볼까요? 네, 경상북도 안동시에 있는 안동향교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안동향교를 중국어로 어떻게 읽는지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자, 안동샹. 네, 안동샹. 안동샹. 안동은 한국의 정신문명 수도입니다. 네, 정신문화 수도이죠. 안동샹. 자, 그러면 똑같이 안동향교를 한번 영상으로 시청을 하고 안동향교 관련되는 중국어 단어를 배워보겠습니다. 안동향교. 안동향교는 경북 안동시 송촌동 1211에 위치해 있다. 1985년 8월 5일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 제19호로 지정되었다. 고려시대에 현유의 위패를 봉안, 배양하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창건했다. 1567년 명종 21년에 지금이 안동시 명륜동에 중건했다. 그 규모가 성균관과 같아 영남 지방에서 가장 컸으나 6.25 전쟁 때 모두 불탔고 1983년 향교 복설 추진위원회가 발족돼 지금이 위치인 송촌동에 터를 잡고 연가지를 참고로 1986년에 다시 중건했다. 현존 건물로는 대성전 등이 있으며 대성전에는 공자를 비롯한 오성과 성조 사현, 한국 18선현이 위패를 봉안하고 있다. 규모는 1곽 6동이다. 6동은 정전인 대성전과 명륜당, 유생들이 거처하며 공부하던 동서재, 청화루, 부엌을 뜻하는 주사로 구성돼 있다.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유생들이 교육에 힘써온 기관으로 많은 유학자들을 배양했다. 지금도 안동 지역의 유학교육과 보급에 힘쓰고 있으며 우리나라와 중국의 위대한 유학자를 배양해 그 뜻을 기리고 있다.
조선시대에는 국가로부터 토지와 전적, 노비 등을 지급받아 교관 1명이 정원 50명의 교생을 가르쳤으나 조선 후기 이래 향교는 교육 기능이 쇠퇴하고 대신 선현에 대한 제향을 통한 교화 기능을 주로 담당했다. 봄, 가을에 석전을 봉행하며 초하루 보름에 분향하고 있다. 현재 향교 운영은 전교 1명과 장의 수명이 담당하고 있다. 자, 영상을 잘 시청하셨나요? 네, 안동향교에서 저희들 가끔 방문하면서 이렇게 전교님하고 같이 얘기도 나누고 굉장히 안동향교의 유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안동향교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자, 안동향교는 안동시 송천동에 있습니다. 안동시 송천동, 안동시 송천동. 네, 바로 이 위치에 있습니다. 안동시 송천동이란 지역에 있습니다. 네. 자, 안동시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경상북도 안동시. 자, 이 경상북도의 그 지도입니다. 칭상베이도, 칭상베이도 안동시. 자, 위치를 보면 안동시가 많은 도시와 같이 연결되어 있죠. 네, 봉화, 영주, 예천, 의성, 청송, 영양 이렇게 경상북도에서도 면적으로도 꽤 큰 면적을 차지하는 도시입니다. 경상북도 전체 인구가 260만 명 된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네, 칭상베이도 안동시. 자, 그러면 안동시 인구는 대략 몇 명 정도 되는가? 네, 안동시 전체 인구가 15만 8,210명. 올해 4월, 2021년 4월 기준입니다. 네, 안동하면 안동 사과, 뭐 안동 한우, 네, 안동 고등어, 그렇죠? 네, 안동 찜닭, 안동에 맛있는 거 굉장히 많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동에는 유교 관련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동시 人口. 네. 자, 그러면 안동향교 편안한 안, 동력동. 그래서 안동, 네, 안동, 안동 샹샤오, 안동 샹샤오. 네.
경상북도 안동시에 있는 안동향교,庆尚北道安东市안동향 자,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안동향교는 안동샹, 안동샹, 안동시, 안동시, 안동시. 그 다음 안동시는 경상북도에 있습니다. 경상, 칭상, 칭상, 북도, 北道. 그럼 경상북도는庆尚北道。安东乡校位于庆尚北道安东市。位于는 위치해 있다. 그럼 무슨 말을 했을까요? 안동샹位于庆尚北道安东市. 네, 맞습니다. 안동향교는 경상북도 안동시에 위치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안동향교에 가게 되면 네, 다른 향교 비슷하게 네, 동제 서재가 있죠. 자, 우리가 보통 동서양제 이렇게 말하는데 양제를 两斋,两斋, 两斋, 两, 둘, 斋, 동서제란斋입니다. 两斋. 네. 자, 발음은 两斋, 두 개, 两个, 两个. 동제, 서제, 东斋,西斋, 예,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两. 好. 자, 그러면 안동향교의 그 양제 이러면 안동샹两斋, 안동샹两斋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동향교에 어디에 위치했다고 했죠? 네, 안동향교는 경상북도 안동시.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位于 위치해 있다. 그럼 안동향교는 안동시에 위치해 있다. 안동샹位于安东市。安东乡校位于安东市. 네, 안동향교는 경상북도에 위치했습니다. 안동샹位于庆尚北道。안동샹位于庆尚北道. 안동향교는 경상북도 안동시에 있습니다. 안동샹位于庆尚北道安东市. 네, 자 여기 발음이 나와 있습니다. 안동샹位于安东市. 안동시. 자, 그러면 우리 앞에 배운 향교를 생각해보면 네, 양천향교는 서울에 있죠. 그렇죠? 양천샹位于首尔市. 그래서 온양향교는 아산에 있습니다. 웨이양샹位于야산시. 그렇죠? 파주향교는 파주시에 있어요. 포조샹位于坡州市. 네.
그리고 안동향교. 안동향교는 안동시에 있습니다. 네, 안동샹샤 位于安东市. 그리고 도도 배웠죠, 그렇죠? 네, 경상북도 칭상베이도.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안동향교를 보면서 경상북도도 배우고 안동시도 배우고 양재, 两斋란 단어도 함께 같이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저희들 같이 네, 중국어로 네, 한번 전체적으로 향교를 둘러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중국어 단어가 잘 들리시는지 네, 보시면서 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향교를 보면서 네, 오늘의 안동 향교에 관련되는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安东乡校位于庆尚北道安东市松川洞1211的位置。1985年8月5日被指定为庆尚北道纪念物第19号。安东乡校是高丽时代供奉先儒的牌位配享，为地方居民教育与教化而建。1567年，明宗22年建于现在的安东市政府所在地的明伦洞，其规模与成均馆相同，在岭南地区最大，但在625战争时期全部被烧毁。1983年成立乡校重建推进委员会，重建于现在的松川洞位置上。现在建筑物有祭祀空间大成殿、明伦堂、儒生居住的并学习的东斋、西斋、金额楼和厨房等。大成殿供奉着武圣、宋朝四贤和韩国18先贤的牌位。安东乡校致力于从高丽时代到朝鲜时代儒生教育的机构，培养了很多儒学家。乡校至今仍致力于安东地区儒学教育和推广，设有书法课程、儒学课程和汉语课程等等。乡校在朝鲜时代从国家获得土地、典籍、奴婢等，有一名教官教50名学生。但朝鲜后期以来，乡校教育功能衰退，取而代之的是对先贤的祭祀功能。
这是有个荷兰人，他们邀请过来做了这个中县官，这是也是山东乡校有史以来第一次有请外国人过来做的中县官的这名字啊，去看一下这个。
安东乡校每年春秋两季举行释奠，每个月的初一和15举行分香，有一名点校和数名长役负责乡校运营。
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자, 이번에는 어느 향교로 가볼까요? 네, 경상남도 합천군 초계면에 있는 초계향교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초계향교를 중국어로 어떻게 읽는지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초계향교, 草. 네, 시 발음이 중국어에서는 츠 발음을 나게 됩니다. 草, 시, 샹, 샤. 草, 시, 샹, 샤. 자, 여기 빨간색 보게 되면 한글로 표기법을 했기 때문에 한글로 발음하셔도 됩니다. 草, 시, 샹, 샤. 네, 샤 할 때는 사성으로 좀 강하게 읽어주세요. 草, 시, 샹, 샤. 자, 그러면 초계향교도 마찬가지로 한국어로 소개를 들으면서 영상을 한번 시청하고 관련 중국어를 배우고 또 중국어로 향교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계향교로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초계향교. 초계향교는 경상남도 합천군 초계면 초계리 245호에 위치해 있다. 1983년 8월 12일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227호로 지정되었다. 초계향교는 고려 충숙왕 제2 14세기 초 때 청계산 아래에 성지 기슭에 창건하여 성현이 덕풍을 숭앙하고 유학을 연구 강론하는 기능을 담당해왔다. 하지만 1592년 임진왜란으로 피폐된 후 1647년 인조 25년 단봉산 기슭으로 이건 중창된 것이 현재의 향교이다. 그 후 수차례 크고 작은 보수와 중수를 거쳐 오늘에 이르렀다.
초계 향교의 배치는 교육 공간을 앞쪽에 두고 제례 공간을 뒤쪽에 두는 가장 일반적 형태인 전학후묘 양식을 따르고 있으며 풍수적으로는 배 모양을 한 행주 형국으로 해석된다. 모두 9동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가장 오래된 건물은 대성전과 명륜당이다. 초계 향교의 정문인 외삼문 겸하고 있는 풍화루는 유풍으로 풍속을 교화시킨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고 거북 모양의 주춧돌에 기둥을 세운 것은 토착 신앙의 주술적 의미가 담겨 있다. 자, 초계 향교를 잘 둘러보셨나요? 그러면 향교 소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乡校 소개, 介绍. 네, 乡校介绍. 또 소개란 단어는 동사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介绍乡校 반대로 할 때는 동사가 됩니다. 介绍乡校. 자, 그러면 초계 향교의 위치는 초계면 초계리에 있습니다. 초계 향교 이름과 유사하죠. 그렇죠? 면은 面, 面, 초계면 草溪面, 초계리는 리는 里, 草溪里, 초계면 초계리는 草溪面, 草溪里. 자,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계향교. 草溪乡校位于草溪面草溪里. 자, 그러면 초계면은 어디에 있냐? 경상남도 합천군 초계면에 있습니다. 바로 요 위치에 있습니다. 네. 칭상난도, 경상남도 칭상난도, 칭상난도 합천군 산천郡, 군은郡입니다. 합천, 산천. 그래서 칭상난도 산천郡 초계면은 草溪面. 네, 칭상난도 산천郡草溪面 여기에 있네요. 초계면 옆에 적중면, 위에 율곡면, 대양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초계면의 인구는 人口, 草溪面人口 대략 2467명. 네, 지방으로 내려가면 상당히 인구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초계 향교가 그 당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초계 향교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초, 풀초, 草, 草. 그 다음 시, 시, 네, 시내 개입니다. 草溪, 草溪. 시골향 학교교, 乡校, 초계향교, 草溪乡校.
네, 草溪乡校. 자, 그러면 한자 단어 草溪, 草溪 향교, 乡校, 乡校. 자, 경상남도에 위치했으니까 경상남도 칭상, 칭상, 남도 南道, 南道.草溪乡校位于庆尚南道啊，庆尚南道. 네. 자, 그러면 향교에 가면 저희들 다양한 건물이 있죠. 그렇죠? 네, 홍살문도 있고 대성전도 있고 또 명륜당도 있고 또 그러면서 명륜당 앞에는 대부분은 동재와 서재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동재를 뭐라 하냐? 东斋, 东斋. 네, 동은 동, 斋는 제는 斋, 권설음 斋, 东斋. 네, 东斋. 자, 초계향교 동재, 草溪乡校东斋,草溪乡校东斋. 그러면 손님이 왔을 때, 아, 여기는 뭐 동재입니다. 동면에는 동재입니다. 보통은 동쪽에 있죠. 그래서 동면, 东面, 동쪽, 东面是이다. 东面是东斋,东面是东斋. 네. 자, 우리가 이제 여기는 명륜당입니다. 저기는 대성전입니다. 이거 배웠죠. 그렇죠? 这里是明伦堂，那里是大成殿. 그러면 우리가 또 여기에서 동면, 네, 동쪽, 동쪽은 동재입니다. 네, 그래서 东面是东斋,东面是东斋. 초계향교 동재입니다. 동쪽은 초계향교 동재입니다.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东面是草溪乡校东斋.东面是草溪乡校东斋. 네, 초계향교가 어디에 있다 했습니까? 草溪乡校位于경상남도庆尚南道 합천군 산천군 초계면 草溪面. 자, 그러면 초계향교에 오셔서 환영합니다. 이럴 땐 뭐라 합니까? 欢迎来到草溪乡校.欢迎来到草溪乡校. 또 앞에서 우리가 전교를 배웠죠. 그렇죠? 我是草溪乡校点校. 저는 초계향교의 전교입니다. 我是草溪乡校点校. 여기는 초계향교 명륜당입니다. 这里是草溪乡校明伦堂. 저기는 초계향교 대성전입니다. 那里是草溪乡校大成殿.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했습니까? 동재란 단어 배웠습니다. 동쪽은 동재입니다. 东面是东斋. 네. 자, 이렇게 해서 초계향교를 중국어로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중국어로 다시 초계향교 소개를 들으면서 초계향교에 대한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영상을 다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今天我们来到潮汐乡校，它位于庆尚南道山川郡潮汐面潮汐里245号。1983年8月12日被指定为庆尚南道有形文化遗产第227号。潮汐乡校建于高丽中肃王14世纪初在时期青山下的圣旨山路，负责崇养圣贤的德风，研究并讲学儒学。乡校在1592年壬辰伪乱时被烧毁。1647年仁祖25年移建至丹凤山山路，经过数次修复，保留至今。乡校分为教育和祭礼两个领域，儒生研习学问的明伦堂和日常生活的东斋西斋承担教育功能，供奉孔子和著名儒学家牌位的大成殿、东屋西屋承担祭礼功能。潮汐乡校的布局是将教育空间置于前，把祭礼空间放在后面的最普通的前学后庙的样式。乡校在风水上呈船字形的布局，可解释为行舟行局。潮汐乡校共有9栋建筑组成，其中最古老的建筑是大成殿和明伦堂。大成殿是牢固严谨的出木式一宫式样式，明伦堂保留着高丽时代的窗户样式迎双床的原型。用作潮汐乡校正门外三门的风化楼，蕴含着儒风教化的意义。在乌龟模样的柱石基础上立柱，是有着土着信仰上赋予柱树的意义。